직장 괴롭힘 판정은 처분이 아니다. 노동청 개선지도와 기업의 운명, 법정 각하의 역설, 한 가장의 비극, 직장 괴롭힘과 유족의 진정. 이천이십일 년 사월 한 노동조합의 지점장이었던 김민수 씨 가명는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유족들이 밝힌 사망 이유는 단 하나, 직장 내 괴롭힘이었습니다. 유족들은 김 씨가 대표 박지훈 씨 가명에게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관할 고용노동청 피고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당시 뜨거운 감자였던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의 실효성을 시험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노동청은 심의위원회를 열었고 최종적으로 대표 박지훈 씨의 행위는 근로기준법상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공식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장 노조과 대표에게 개선지도 송부 공문을 보냈습니다. 개선지도 내용. 대표 박지훈 씨는 피해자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 행위가 인정되므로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까지 결과를 보고하십시오. 불이행 시 차기 근로감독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괴롭힘 가해자로 지목된 사업장과 대표는 이 노동청이 개선지도 자체가 부당하다며 법원에 행정소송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노동청의 이 판단과 지도를 취소해달라 는 청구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 소송을 본안 심리조차 하지 않고 각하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법원의 딜레마. 지도와 처분의 한계. 법원의 판단은 냉정했습니다. 행정소송, 즉 항고소송을 제기하려면 다투고자 하는 행위가 반드시 행정처분이어야 합니다. 법률 전문가. 행정처분이란 행정청의 행위로 인해 국민의 권리나 의무에 직접적으로 변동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영업정지 처분, 과태료 부과 처분처럼 법률적 효과가 즉시 발생하는 행위죠. 반면 단순히 알려주거나 권유하거나 협조를 요청하는 행위는 처분이 아닙니다. 노동청 측 피고는 이 사건 개선 지도가 바로 처분이 아닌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단순히 근로기준법상 의무를 준수하도록 지도하는 행위일 뿐 당장 사업장이나 대표에게 어떤 법적 의무를 새로 부과하거나 권리를 박탈하지 않는다는 논리였습니다. 법원은 노동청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비록 노동청이 당신의 행위는 괴롭힘이 맞다고 판단했더라도 이 판단 자체가 사업장에게 재발 방지 의무 외에 다른 법적 의무를 새로 발생시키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괴롭힘 금지 의무는 이미 법률에 따라 당연히 발생하는 의무였기 때문입니다. 사업장 측은 개선 지도를 이행하지 않으면 근로감독 대상이 되어 불이익을 받는다고 항변했지만 법원은 이 역시 법률상 지위에 직접적인 변동을 일으키는 불이익한 처분이라고 할 수 없다며 일축했습니다. 단순한 가능성만으로는 처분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법적 공백과 진짜 처분은 어디에? 소송은 결국 본안 심리 없이 각하되었습니다. 사업장과 대표는 우리는 괴롭힘을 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법정에서 다툴 기회조차 얻지 못한 것입니다. 법률 전문가. 이 판결은 직장 내 괴롭힘 제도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피해자가 고용노동청에 진정했을 때 노동청은 조사 및 지도 권한만 가질 뿐 과태료나 징계를 직접 내릴 권한이 없습니다. 즉, 노동청의 판단은 행정청 내부의 사실 통지에 머무른다는 거죠. 그렇다면 사업장과 대표는 언제 어디서 이 괴롭힘 여부를 다툴 수 있을까요? 판결문은 그 답을 제시했습니다. 이 사건 사업장을 감독하는 다른 디단체가 노동청의 통보를 근거로 실제적인 제재 처분을 내린 사실이 있었습니다. 예산 사적 유용, 근로기준법 위반 등을 이유로 임원 개선 처분을 내린 것입니다. 법원은 바로 이 디단체의 임원 개선 처분이야말로 원고들의 권리 의무에 직접적인 변동을 초래하는 진짜 행정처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원고들은 이미 이 D단체를 상대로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한 상태였습니다. 법원은 원고 B의 직장 내 괴롭힘 행위가 있었는지를 바로 그 소송에서 다툴 수 있을 것이라며 길을 안내했습니다. 에필로그. 소송의 타이밍, 법적 효과의 맹점. 이 사건은 행정소송에서 어떤 행위를 언제 다투어야 하는가라는 소송의 적법성, 소송의 대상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노동청의 개선지도는 당장은 종이 쪼가리처럼 보일지라도 다른 기관의 후속 처분으로 이어져 기업의 존폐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의 시행 의도는 분명하지만 법적 제재의 권한이 분산되어 있어 누구의 처분이 진짜 처분인지가 소송의 성패를 가르게 됩니다. 기업이나 개인은 행정청의 지도나 권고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지만 그것을 다투고자 할 때는 법률상 효과가 직접 발생하는 진짜 처분을 정확히 포착해야만 법정에서 자신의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습니다. 소송은 적절한 타이밍을 잡아야만 합니다. 노동청의 개선지도 당신의 사업장에 내려졌다면 소송을 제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묵묵히 이행하시겠습니까?